안녕하세요. 지니로봇 대표 이인승입니다. 먼저 발표에 앞서 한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여기 보이는 여자아이가 행복해 보이죠? 왜 그럴까요? 바로 지니봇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발표할 주제는 4차 산업혁명 시대에 필요한 코딩, STEAM, 그리고 인공지능 교육을 할 수 있는 All-in-One 교육 로봇인 지니봇과 이를 활용하여 선생님과 학생이 양방향 교육을 할 수 있는 LIMS 솔루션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2000년 초부터 코딩 교육이 중요해졌고 최근에는 STEAM 그리고 인공지능 교육의 중요성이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조사에 따르면 글로벌 에듀테크 시장은 약 2조 6천억 원으로 연평균 성장률이 약 27%입니다. 이러한 시장 규모와 성장률에도 불구하고 기존 로봇으로 하는 교육 현장, 특히 선생님과 학생 간의 일방향 교육, 학생들로부터 피드백을 받지 못하고 평가 분석이 불가능하다는 문제점을 갖고 있습니다. 즉, 교육에서 가장 중요한 양방향 교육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기존 로봇으로 하는 교육의 문제점을 해결하고 선생님과 학생 간 양방향 교육이 가능한 지니봇을 개발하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지니봇을 활용하여 시간과 장소를 구애받지 않고 one-to-one 혹은 one-to-n으로 수업을 하며 선생님과 학생으로부터 피드백을 받고 평가, 분석을 함으로써 맞춤형 교육을 할 수 있는 LIMS 솔루션 또한 개발하였습니다. 지니봇은 다른 로봇과 다릅니다. 코딩뿐만 아니라 STEAM 그리고 인공지능 교육에 최적화되어 있고요. 두 가지 언어, 영어와 수출되는 국가 언어를 지원하여 로봇이 두 가지 언어를 말합니다. 그리고 전 세계 아이들이 좋아하는 레고와 호환이 되어 다양하게 꾸밀 수 있고 다양한 아두이노 센서를 지니봇과 연결하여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지니봇은 작지만 강합니다. 지니봇은 특허 기반의 세 가지 기술, 스타 네트워크, beacon, 그리고 멀티태스킹 솔루션을 활용하여 크기는 계란 사이즈만 하지만 성능은 현존하는 로봇 중에서 가장 뛰어나다고 생각합니다. 지니봇은 등록된 3개 특허와 8개의 특허 출원, 그리고 5년간의 기술 개발과 20년간의 경험과 노하우가 축적된 결과물입니다. 지니봇을 세계 1위 교육용 제품과 비교한 표입니다. 여러분들이 보시는 표와 같이 오른쪽 세 번째 줄부터 가격은 1위 제품 대비 3분의 2이며 선생님과 학생 간 양방향 교육이 가능하고 연결 가능한 대수는 40대로 1위 제품 대비 2배가 넘습니다. 저희 지니봇이 세계 1위 제품보다 가격과 기술적으로 글로벌 경쟁력을 갖추었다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시장에서 6개월 동안 충분한 검증을 하였으며 우리 아이들이 코딩과 STEAM 그리고 인공지능 교육을 저희 제품으로 쉽고 재미있게 배우고 있습니다. 저희 메인 타겟은 유치원과 초등학교입니다. 지니봇 출시 3개월 만에 국내에 5,000대 판매 계약을 체결하였는데 국내 시장만 보는 표와 같이 많은 유치원생과 초등학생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에서는 폴란드 8,000대 판매 계약을 체결하였고 올 12월에는 조인트 벤처를 설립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10월에는 헝가리 5,000대 판매 계약을 체결하였고 핀란드 2,000대, 베트남 1,000대 등 약 1만 대 이상 판매 계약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저희는 글로벌 시장에서 1위를 하고자 합니다. 지니로봇은 국내에서 올해 1월 천재교육 에듀테크 기업으로 선정이 되어 현재 유아사업부와 2021년도 유치원 사업이 확정이 되었고 초등학생 회원 기반 밀크티 사업부와는 기술 개발을 하며 협력 중에 있습니다. 이런 전략으로 웅진싱크빅, 재능교육, 그리고 대교 회원 등 총 100만 명 이상 회원을 대상으로 지니봇과 LIMS 솔루션을 제안하여 코딩 그리고 인공지능 교육에 대해 추가적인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지니로봇은 해외 사업으로 아랍에미레이트 업체인 KBB 그룹과 작년 12월에 투자와 독점 계약에 대한 MOU를 체결하였으며 올해 1월 폴란드 업체인 에듀센스 그리고 10월에는 헝가리 업체 피니스콜라와 독점 계약을 체결하였습니다. 또한 영국, 프랑스, 사우디아라비아 등 7개국의 지니봇을 수출하여 현재 테스트를 진행 중에 있으며 조만간 계약을 체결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세계적인 그룹인 스웨덴 아이케아와 덴마크 레고와 사업 논의를 하려고 합니다. 저를 비롯한 6명 임직원에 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저는 미국 대학에서 컴퓨터와 수학을 전공하였고 서울대에서는 MBA를 전공하였습니다. 지니로봇을 창업하기 전 아이스크림 미디어 전략기획실장으로서 신사업인 코딩교육 사업을 맡아 성공적으로 런칭하였습니다. 저희 CTO는 서울대에서 물리교육학 박사를 수료하고 20년 이상 센서와 로봇에 대한 전문가이며 재무팀장은 고려대에서 MBA를 받고 14년 이상 재무와 회계에 대한 전문가입니다. 지니로봇은 레고 로보틱스와 같은 업체가 되고자 합니다. 아이들에게 친숙하고 사용하기 쉽고 교육적으로 매우 가치 있는 로봇과 솔루션을 제공하고 향후 증강현실, 인공지능 그리고 빅데이터를 접목하여 글로벌 에듀테크 리더가 되겠습니다. 또한 LIMS 솔루션을 기반으로 STEAM, 증강현실, 가상현실 그리고 코딩 게임을 접목하여 보다 많은 학생들이 교육의 디지털화를 통해 교육의 격차를 줄이는 데 앞장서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COMEUP 2020을 통해 저희 로봇과 교육 플랫폼인 LIMS 솔루션이 K-에듀로서 글로벌 교육에 앞장서는 스타트업이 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으면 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